내일이 선거일이라면 누구에게 투표할지 물었습니다. 이재명 후보 45%, 김문수 후보 36%, 이준석 후보는 10%였습니다. 나머지 후보는 모두 1% 이하였고 없음, 무응답은 8%였습니다. 이재명, 김문수 후보 격차는 9%포인트로 오차범위 밖에서 이 후보가 앞섰습니다. 5일 전 조사와 비교하면 이재명 후보는 4%포인트, 김문수, 이준석 후보는 각각 2%포인트씩 차이가 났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인천, 경기, 광주, 전라에선 이재명 후보가, 대구, 경북에선 김문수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 서울에선 이재명 41, 김문수 40%, 대전, 세종, 충청은 41대 38%, 부산, 울산, 경남 36대 43%로 오차범위 내였습니다. 5일 전 조사와 비교하면 서울과 대전, 세종, 충청이 오차범위 내로 좁혀졌고 대구, 경북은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이번 대선에 대한 인식은 어떨까? 정권 교체를 위해 기존 야권 후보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 51, 정권 재창출을 위해 기존 여권 후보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 40%로 나타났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39, 국민의힘 34, 개혁신당 8%로 나타났습니다. KBS 뉴스 박진수입니다.